네, 안녕하십니까. 스탁플로어의 goodMan입니다. 자, 오늘은 시노펙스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시노펙스가 왜 제가 4,880원이라고 하는 매수 가격을 제시를 했고, 그래서 그 이후에 58%에 가까운 58% 이상의 그런 수익을 내게 됐는데요. 자, 어떻게 이 자리에서 매수 의견을 냈느냐 하는 거겠죠. 그것은 단순하게 그냥 이 자리가 아니라 이 자리가 나오기까지의 이제 분석 과정이 있겠죠. 오늘 그런 분석 과정에 대한 이야기를 좀 드릴 겁니다. 어쩌면 이러한 분석 과정의 내용을 좀 들으시면 아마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도 자기 주식을 매매를 하는 데 있어서 좀 내공이 좀 더 올라갈 수 있겠고, 또 자기의 매매법에 조금이나마 좀 도움이 될 수 있으리라 생각을 합니다. 끝까지 좀 들어주시고요. 우선 이제 이런 의심을 하죠. 어떤 의심이냐면 여기서 샀는데 이렇게 결과론이잖아. 결과론 갖고 이야기하는 거잖아. 이런 이야기를 하겠죠. 근데 제가 이런 그림이 그려지기, 상승이 되는 그림을 그려지기 이전에 이 자리에서 매수를 하도록 했고, 정말 매수를 했으면 이런 결과가 나왔겠죠. 그러니까 이것은 결과를 보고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그 전에 있었던 이야기들을 하는 겁니다. 그 증명이 되는 게 무엇이냐면, 저는 이제 아시다시피 카페를 운영하고 있죠. 무료 카페입니다. 카페를 운영하고 있는데 이렇게 운영하고 있습니다. 실제 추천 종목을 추천을 하고요. 추천 종목을 12월, 이제 81번이죠. 12월 18일 날 시노펙스 매수밴드를 이렇게 제안을 해줬고 전략 두 가지를 이야기했습니다. 구체적으로 들여다보면 이렇게 되겠죠. 전략 1은 시초가가 5,200원 이상 형성 시 매수밴드에서 매수를 하자. 5,200원 올라갔다가 이제 가라앉겠다. 가라앉는 눌림목에서 사겠다라고 하는 거고요. 시초가 갭이 5,120원 이상 형성 후, 5,120원 이상이 형성되고 나면 그때부터 조건이 뭐냐면 형성될 때 1분분 거래 기준 22만 주 이상 거래할 때, 거래가 됐을 때 5,120원 이하에서 매수를 하자. 이때는 손절선은 정확하게 지켜야 된다라고 이제 제안을 했습니다. 전략 1과 전략 2를 이제 이야기를 했는데요. 저는 항상 주식을 선정을 할 때 선정하고 최소한 2, 3일, 길어도 한 일주일 안에 바로 날아갈 수 있는 그런 어떠한 차트 베이스를 가진 것들, 또 그러한 분석에 의해서 나온 결론값에 의해서 제가 제안을 해주는 거기 때문에 실제 그 매수의 밴드를 주어지면 그래도 빠른 시일 안에는 이렇게 이제 상승을 합니다. 특히 이제 이 시노펙스 같은 경우는 이제 12월 17일 날 이야기를 했고요. 그래서 그 이후부터 이제 주가가 이제 58%나 쭉 상승을 했습니다. 다행히. 제가 2023년 12월 17일 23시 11시쯤에 이것을 올려놓은 겁니다. 이렇게 올려놨고요. 이게 이제 증거죠. 여기 매수 밴드가 5120원, 5020원, 여기 보시면 5020원, 4810원 이렇게 제시를 했는데, 근데 가격이 틀리죠. 왜 틀리냐면 여기 이제 가격을 틀리게 돼 있죠. 그죠? 그러니까 여기 4,590원은 어느 가격이냐면, 4,590원은 어떤 가격이냐면 아래 가격은 4,810원입니다. 4,590원이 됐죠. 왜냐하면 이날 배당락이 됐기 때문에, 배당락이 돼서 이렇게 이제 가격 조정이 생긴 겁니다. 이 점 좀 양해하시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날짜는 정확하게 2024년 1월 1일이고요. 이제 새벽 1시 59분을 이제 지나고 있습니다. 새해 처음으로 만드는 2024년 첫 해의 첫 그런 영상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 왜 이 자리에서 매수 사인을 냈느냐, 매수하도록 했느냐 하는 그 이유를 지금부터 상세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자, 한번 보겠습니다. 자, 차트가 이제 이렇게 이제 좀 늘려보면 이렇게 보이겠죠. 보였는데 이 부분은 2020년 8월 14일입니다. 이 정도 8월 달쯤 되니까 벌써 1년, 2년, 벌써 3년 전의 이야기가 되겠죠. 3년 전에 여기에 주식에 이제 많이 물린 사람이 있었겠는데, 사실 3년 동안 이렇게 주식이 죽었는데 갖고 올 수 있는 사람들은 거의 없었겠죠. 그죠? 손절도 치고 버리고 했었겠죠. 못 참고 기다리고 있었겠죠. 물론 이 중에 일부는 이제 갖고 있었을 수도 있겠고요. 여하튼 여기는 이제 그 개미들의 무덤입니다. 개미들이 이제 엄청 많이 갖고 있는 주식의 이제 자리인데, 실제 시간이 지나고 나서는 이 부분이 엷어진 거죠. 엷어졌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매물대가 약하다, 이렇게 이제 판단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요, 일단 한번 보겠습니다. 이제 주식이 쭉 흘러왔는데 이제 어디서 제 눈에 들어오게 됐냐면 바로 이 부분입니다. 이 부분이죠. 이 부분에서 상한가를 쳤어요. 상한가 2023년 8월 21일 상한가를 쳤고요. 이 상한가를 치게 된 그러한 그 테마가 무엇이냐, 이슈가 무엇이냐면 이 이슈였습니다. 뭐냐면 혈액투석기를 GMP 인증을 받아서 국내에서 생산이 가능하다. 뭐 아주 이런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시장은 엄청 커진다. 여기 보시면 거의 이 이득, 이 시장의 크기가 뭐 연간 1.8조 정도가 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엄청난 큰 거죠. 그러니까 당연히 상한가를 갔던 거죠. 그래서 이제 이게 이제 제 눈에 들어왔던 겁니다. 주가를 좀 더 이제 좀 좁혀 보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좁혀 보면 요 날이죠. 상한가가 있었던 날은 이 날이고요. 요 날입니다. 그래서 상한가 있었던 날을 줄을 쭉 그어봤습니다. 줄을 그어봤고 그 다음에 요 고점 부분을 이제 줄을 그어봤어요. 그어봤더니 바로 이제 이 부분이죠. 아무리 벌써 시간이 1년, 뭐 2년 반이, 요 시점에서는 2년 반 정도가 되겠네요. 2년 반이 지났지만 그래도 여기는 궤적이 있으니까 당연히 개인들이 이제 물려 있는 곳이 되겠고, 누군가는 주식을 갖고 있는 지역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이제 매물대라고 얘기를 하는데, 근데 이 매물대를 여기서 한 번, 두 번 찌르죠, 그죠? 그러니까 여기서 만약에 여기서 찌르는 부분이 이 매물대를 넘어섰다가 오면 사실은 상승이 더 빨랐을 겁니다. 근데 이렇게 적극적이지가 않죠. 이 물량을 받겠다라고 하는 액션이 아주 적극적이진 않아요. 그러니까 많이 받진 않았습니다. 이 물량들을. 그래서 주가는 이렇게 흘러왔어요. 시간이 흘러감에 따라서 이제 여기 있던 사람들도 이제 세월이 흘러가니까 벌써 1년 반이 흘러가니까 엷어지겠죠. 그죠? 매물대, 여기 매물대 엷어지듯이 여기도 매물대가 엷어지는 겁니다. 그러면서 주식을 차곡차곡 모으겠죠. 누군가는 모아서 이렇게 횡보를 시켰고요. 횡보를 시킨 이 박스권을 좀 그려보면 뭐 이 정도 이렇게 되겠네요. 요 박스권을 요날 상한가로 돌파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돌파를 하고 이 박스권도 요 매물대도 이제 상한가로 거의 돌파되어 있는 시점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그 다음 날 이제 주식을 봤어요. 봤더니 이제 여기서 이제 움직입니다. 움직이는데 사실은 이 부분을 좀, 이 캔들을 좀 확대해서 보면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주식이 움직였어요. 자, 움직였는데 일단 어때요? 주식의 캔들의 크기가 굉장히 크죠. 24%까지 올라갔다 왔습니다. 그리고 거래량도 좀 제법 되고요. 자, 그럼 우리는 이런 판단을 하죠. 과연 여기서 주식을 상한가를 친 매집해왔던 이 사람들이, 이런 매집자들이, 우리는 일반적 세력이라고 이야기하겠네요. 그죠? 세력이 이렇게 상한가를 만들고 여기서 이 캔들에서 주식을 매도했냐 안 했냐에 대한 관점으로 보셔야 됩니다. 매도를 했다면 주식은 빠질 테고요. 오히려 여기서 매수를 했다면 주가는 오르겠죠. 그러면 이 캔들의 위치를 한번 보겠습니다. 더 보기 위해서 이렇게 한번 색을 또 노란색을 한번 칠해 볼게요. 네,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주식을 좀 좁혀 보겠습니다. 넓혀 보겠습니다. 넓혀 봤더니 요 지역이 어떻습니까? 또한 마찬가지 이렇게 거래를 많이 했던 이 부분이죠. 그죠? 이 부분입니다. 이 부분의 매물대에서 주가가 움직였어요. 근데 이 부분도 어떻다 그랬습니까? 엷어졌다고 그랬죠. 그죠? 근데 많이 움직인 걸 보면 그래도 여기에 매물들이 좀 부담이 됐던 것 같습니다. 아직도 안 팔고 있었던 사람들이 많은지 모르겠지만 여기서 이제 많이 움직였던 거죠. 자, 그 다음에 주가가 여기서 매집을 했다면 주가가 이제 상승을 해야 되겠죠. 그죠? 상승을 해야 되겠고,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만약에 이 정도, 여기는 이제 엷어졌다고 보고요. 또 여기도 엷으니까 그렇게 오랜 시간 동안 머물러서 매물을 받지 않아도 충분한 양이 될 테니, 실제 요봉이죠. 요봉. 요봉의 고가를 넘어서고 거래량이 붙으면 당연히 따라 붙어서 거래를 하겠죠. 그러니까 상한가 다음날 지켜본 겁니다. 지켜봤더니 여기서 이렇게 횡보를 합니다. 주가가 횡보를 하고, 아까 얘기했던 이 매물대죠. 매물대에서 횡보를 하고 주가가 빠지기 시작을 합니다. 자, 이제 여기서 관찰할 사항이 뭐냐면 이 빠질 때 보세요. 빠질 때 아주 급락하는 것이 아니라 어때요? 조금씩 조그만 캔들로 짝짝짝짝 이렇게 아주 천천히 빠지죠. 천천히 빠지는데, 그럼 천천히 빠진다는 얘기는 어떻겠습니까? 이 시간이 가면서 아무래도 또 여기에 또 물려있는 개미들도 있겠고요. 또 여기에 이제 그 매물대 물려있는 개미들도 있겠고, 또한 마찬가지 요 사이는 사실은 그렇게 많은 물량이 아니지만 그래도 여기에 물려있는 개미들, 여기에 물려있는 여기에 사실은 물려있는 개미들이 많을 겁니다. 근데 이 과정 이렇게 이런 매물대를 앞두고, 멀리 있는 매물대를 앞두고 이렇게 서서히 음봉으로 단봉으로 계속 빼면요, 여기 있는 사람들 당할 수가 없겠죠. 그죠? 매도를 해야 되겠죠. 그죠? 정리를 해야 됩니다. 또 상한가에 들어왔던 사람들도 또 정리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정리를 한 주식이 주가가 이제 이런 매물대에서 이제 이렇게 다시 돌려 세우기 시작을 합니다. 그러면서 저점이 점점 좀 높아져요. 그죠? 점점이 높아집니다. 이 부분을 그리면 이렇게 그리면 되겠네요. 이렇게 저점을 올리면서 주가가 이제 옆으로 횡보를 하죠. 이게 조금씩 상승을 시키는 겁니다. 그러면서 결국에는 이평선들을 한 곳에 이렇게 한 곳으로 집중을 시켜요. 그죠? 집중을 시키고, 거래량도 얼마 없지만 이렇게 집중을 시킵니다. 집중을 시키고요. 자, 이렇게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직까지는 어떤 매수를 할 수, 이런 자리에서 매수할 수 없는 거죠. 언제까지 또 갈지도 모르니까. 그래서 그러던 어느 날 이렇게 이제 주식의 차트 분석이 끝났는데 이제 어느 날 이렇게요. 어느 날 이렇게 주가가 이봉이죠. 이봉. 요거 이 12월 1일 날 생겼던 이 봉이 거래를 많이 실으면서 이렇게 장대 양봉을 만듭니다. 보세요. 장대 양봉을 만들었습니다. 좀 좁혀서 좀 넓혀서 보겠습니다. 그 장대 양봉을 만든 지역이 바로 어느 지역이냐면 바로 이 지역이죠. 자, 요거하고 좀 보겠습니다. 아까 제가 이 부분은 그래도 궤적이 많아서 가장 가까운 곳에서 그래도 매물대가 많이 있다라고 보는 거죠. 근데 이 매물대를 강한 양봉으로 돌파를 했어요. 그러면 여기에 물려있던 사람들은 강한 양봉으로 밀어 올렸으니까 그렇게 많이 팔지는 않겠죠. 그래서 이제 이 양봉이 생긴 다음에 이제 진짜 이제 본격적으로 이 양봉을 중심으로 해서 이제 상승이냐 하락이냐 하는 것들이 이제 결정이 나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관심을 놓고 이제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그랬더니 그 다음날 거래가 얼마 없는 음봉이 생기죠. 우리는 이걸 이제 제가 이제 페이크 음봉이라고 얘기합니다. 페이크 음봉의 효과는 여기에 물렸던 사람들이 페이크 음봉으로 인하여서 매도를 좀 유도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주가가 여기서 더 안 내려가고 밑꼬리를 달죠. 그죠? 밑꼬리를 단다는 얘기는 이 매물대를 들어오지 않겠다라는 의미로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 있는 물량만 받으면 되겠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만약에 이 페이크 음봉을 넘어서서 이 고점을 강하게 넘어서면 이거 따라 붙어야 되겠죠. 당연히 따라 붙어서 매수할 작정입니다. 근데 그 다음날 그런 각오를 하고 있는데 그 다음날 갭하락하는 음봉이 생깁니다. 근데 음봉의 위치가 뭐냐면 이 매물대의 거의 중간쯤에 이제 음봉이 생기죠. 아, 그렇다면 이런 매물대에 들어왔으면 여기 있는 매물을 좀 더 받아야 되는 경우가 생겼구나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그렇다면 여기 있는 매물을 받기 쉬운 것은 여기서 움직여도 좋지만 이 매물대, 점선으로 되어 있는 이 매물대의 하단을 하락시켜서 받으면 좀 더 효과적으로 받고 좀 더 싸게 받을 수가 있겠죠. 근데 이 지점에서 이 하단을 터치하거나 또는 이탈하지 않고 그보다 상당히 높은 지역에서 이렇게 주가를 밑꼬리를 정리하고 올라갑니다. 이걸 공교롭게 보면 이 부분이 이 매물대의 중간이죠. 그죠? 자, 그러면 이 주가는 더 내려가야 된다라고 보는 거죠. 제 입장에서는 더 내려가야 된다고 봤어요. 근데 이 주가는 이 저점을 훼손하지 않고 양봉을 그리면서 주가가 올라갑니다. 자, 올라갔어요. 그래서 어느 시점까지 갔냐면 바로 요 시점까지 갔던 거죠. 죄송합니다. 잠깐만요. 네. 네. 요 시점까지 온 겁니다. 이날이 15일이고요. 그 다음 날이 18일입니다. 그래서 17일 날 제가 이제 이것을 제안을 했던 거고요. 그래서 이것이 4,880원, 이제 조정된 가격이라고 얘기했습니다. 4,880원 시가가 요 이상에서 형성이 되면 이때부터 매수해라. 밑으로 내려올 때까지는 무조건 매수해라 라고 이제 사인을 냈던 건데, 요걸 저점으로 해서 매수를 했던 거죠. 이건 이제 좀 세밀한 이제 분봉이 좀 필요했던 건데, 분봉 분석이 필요했던 건데, 왜 여기서 매수해라고 했느냐 하면, 이 봉이 생기기 전에 여기서요, 이런 봉을 보고, 자, 이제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어떤 점이냐면, 자, 이렇게 봉이 생겼는데, 아까도 얘기했죠. 자, 이 매물대를 깨고 내려오는 봉이 생겨야 정상적인 봉이죠. 그죠? 정상적인 흐름입니다. 그래야 주가를 쉽게 모을 수가 있어요. 근데 어떻습니까? 이 매물대를 훼손하지 않고 그 위에서 턴을 했죠. 그죠? 이거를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린다면 이제 요 부분을 어떻습니까? 훼손하지 않고 이 부분이 매물대니까 매물대를 훼손하지 않고 그 매물대 위에서 턴을 했어요. 그 얘기는 결국에는 이러한 양봉으로 매물대를 통과시켜 놓고 이 매물을 더 받을 필요는 없다는 거죠. 여기까지만 받으면 충분히 받았다고 보는 거고, 여기서 턴을 했다는 얘기는 내려서 이 물량을 더 충분히 받지 않아도 됐다는 얘기는 이제 매물 소화가 끝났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얘는 이제 급하게 갈 이유가 생긴 거죠. 왜? 얘가 이 밑에까지 내려오면 좀 더 여기서 횡보를 하기 때문에 이제 매수를 할 수가 없어요. 근데 이렇게 턴을 했다는 얘기는 이미 급한 일이 벌어졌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며칠 안에 가겠다라고 판단을 했던 거죠. 그러니까 힌트는 여기 요 캔들 하나입니다. 요 캔들 하나가 바로 힌트입니다. 왜? 여기까지 안 내려왔기 때문에. 그래서 그렇다고 이거 하나만 보고 판단하는 일이 아니죠. 왜냐면 내일 또 내려갈 수도 있잖아요. 근데 그날 이후부터 계속 주가가 올라갑니다. 그리고 이렇게 윗꼬리를 달면서 흔들어요. 흔들어서 여기 있는 물량을 충분히 받고 이 위에 있는 물량도 받아야 되겠죠. 자, 근데 여기서 이제 우리가 주의할 점이 뭐냐면, 집중해야 되는 점이 뭐냐면 바로 이 점입니다. 자, 보세요. 제가 항상 주장을 하죠. 뭐냐면 주가가 오를 때는 주가가 상승, 급상승, 그러니까 주가를 부양시킬 적에는 이평선을 정배열을 만든다. 그렇죠? 이평선이 정배열이 됐습니다. 그리고 주가는 어느 이평선을 예쁘게 지지를 한다. 지지하고 간다. 이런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그래야 세력도 주가를 관리하기가 편해요. 그리고 이평선을 지켜주는 신뢰를 지켜줘야 개인들이 믿고 따라오거든요. 그래서 언젠가는 이평선을 배반할 겁니다. 배반한다는 얘기는 이제 그 부분에서도 개인들은 이평선을 신뢰했으니까 당연히 이거 신뢰할 거야 라고 매수를 하겠죠. 그죠? 매수하는 사람이 많아야, 높은 데서 매수하는 사람이 많아야 매도하기가 편하니까 그렇습니다. 근데 여기 초입에서는 이평선을 지켜줘. 어떤 이평선을 지켜줬습니까? 한번 보십시오. 요게 분홍색이 5일선이고요. 이게 5일선이고, 요게 5일선입니다. 요거 11선이고요. 요게 21선입니다. 그리고 요게 61선입니다. 부채처럼 이렇게 펼쳐졌죠. 자, 근데 어느 이평선이 유지했습니까? 그렇죠. 5일 이평선을 유지하기 시작한 거죠. 보세요. 5일 이평선을 깬 적이 있습니까? 없죠? 깬 듯 하지만 다 안 깼습니다. 아, 5일 이평선을 안 깼구나. 더군다나 이날도 5일 이평선 딱 찍고 이렇게 작은 음봉으로 이제 정리를 하고 있죠. 거래량도 줄은 상태에서. 그래서 이날 정리를 했던 거죠. 지금부터 날아갈 일밖에 없다, 얘는. 그리고 혹시 내려가더라도 4,590원 이하로는 내려갈 일이 없겠다. 내려가더라도 밑꼬리를 달고 올라오겠다. 그래서 5일선을 회복하겠다라고 보는 거죠. 그래서 이제 매수 의견을 좀 드렸던 거고요. 만약에 내려와서 요 11선을 깼다가 밑꼬리를 달면 이런 경우는 당연히 반은 팔아야 되겠죠. 반은 팔고, 왜냐하면 또 횡보할 줄 모르니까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이제 이런 차트 베이스를 갖고 있었기 때문에 여기서 매수 사인을 낼 수 있었던 거죠. 또한 마찬가지 또 중요한 부분이 한 가지 있죠. 우리가 챙겨줘야 되는 부분이 뭐냐면, 보세요. 요 봉이, 제가 이 봉이 굉장히 힌트가 되는, 키가 되는 캔들이라고 얘기했었죠. 근데 이 캔들이 생긴 이후에 보면 어떻습니까? 제가 항상 주창하는 거 있죠. 그죠? 요거요. 요거 보지지표, MACD, stochastic, 그 다음에 TRIX, 이것들을 보면 어때요? 장기적으로 이렇게 좀 골든 크로스가 위에 있는 상태고, 이것도 위에 있는 상태고, 요거는 돌아서 이제 나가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것도 이제 완전히 돌아서 버렸어요. 이날. 그쵸? 이날 돌아섰죠? 이날이 언제냐면 요 날입니다. 그죠? 요 날, 아, 요 날, 요 날입니다. 요 날. 그러니까 어때요? 세 개의 보지지표, 절묘한 보지지표라고 하는 동영상 보시면 알겠지만, 그래서 여기에서도 보조지표상으로도 오케이 맞아 떨어진 거죠. 그리고 제가 분석한 상황들이 다 맞아 떨어져 있는 거고 지금 현재. 그래서 이날 매수 의견을 냈던 겁니다. 이거 외에도 사실은 이 내부에 여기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분봉에 대한 분석에 대한 어떤 디테일이 좀 필요하겠죠. 그 부분은 또 나중에 좀 이야기하고요. 일단은 일봉상으로만 이렇게만 분석해 내도 충분히 매수자리를 이제 찾으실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다시 강조해서 말씀드리면 제가 할 수 있었던 이런 매수 사인을 낼 수 있었던 키는 어디냐면 바로 이 캔들, 이 캔들이고요. 이 캔들의 의미를 잘 생각해 보십시오. 그 다음에 이 부분에서의 작은 음봉들의 집합들, 왜 여기서 이렇게 내렸을까 하는 것들이죠. 그리고 이 매물대를 만들어 놨던 매물대에서 움직임, 이 매물대에서 움직임을 이제 생각을 해보는 거죠. 그러면 아마 쉽게 답은 찾을 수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이 정도 분석은 제가 볼 때는 초중급 정도 수준이면 다 분석을 해낼 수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이런 자리는 그래서 쉽게 찾아낼 수 있으리라 생각을 합니다. 당연히 그렇겠죠. 자, 그래서 그 이후에 주가는 이렇게 상승을 하죠. 그죠? 상승하면서도 어떻습니까? 5일선을 계속 지켜주죠. 그죠? 5일선 지켜주면서 상승합니다. 이게 상승이 이제 가파라질 적에는 3일선을 또 유지하게 됩니다. 이것도 좀 나중에 말씀드리고요. 여하튼 여기까지 올라 있는 상태고요. 이 부분을 좀 더 확대해서 보면 이런 상태입니다. 다시 얘기해서 이 고점, 넓어졌던 이 고점을 베끼고 올라갔습니다. 근데 한 가지 걱정은 뭐냐면 이 부분이 아무리 엷어졌다고 하더라도 이 부분을 어떻게 했습니까? 지나쳐 버렸어요. 그래서 주가가 내려오면 이 부분에서 이 물량을 이 말 갖고 있었던 사람들이 실망 매물이 좀 나오겠죠. 그죠? 이 부분도 좀 감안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결국에는 이렇게 58%의 수익률을 낼 수 있었던 요 자리를 정말 결정적인 순간이죠. 요 자리를 이제 이렇게 매수 사인을 냈던 이유를 이제 충분히 설명을 드렸습니다. 이것이 어려우면 저희 카페에 좀 무료입니다. 가입하셔서 저하고 같이 이런 주식의 실시간 채팅방에서도 이런 가끔 제가 이런 공부 자료를 드리고 같이 고민도 합니다. 그래서 내공을 좀 높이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